안녕하세요. 미장으로 용돈 벌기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보안 데이터 기업 팔란티어의 새로운 헬스케어 딜을 중심으로 이번 십일월 실적 시즌을 앞둔 투자 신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팔란티어는 의료 데이터 플랫폼 기업 원메드넷과 새로운 파트너십을 맺었는데요. 이 계약을 통해 자체 에이아이 플랫폼 에이아이피를 의료 영상과 임상 데이터 분석에 활용합니다. 특히 종양학, 희귀질환, 임상 연구 분야까지 확장될 예정이라 헬스케어 에이아이 시장 진출의 결정적 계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의 진짜 의미는 그동안 정부기관 중심이던 사업 구조를 민간 헬스케어로 확장했다는 데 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엔아이에이치 등과 맺은 에이아이 계약을 민간으로 옮겨오면서 팔란티어는 지금 정부 민간전이 전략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내 상업 매출은 올 상반기만 해도 전년 대비 구십삼 퍼센트 급등했죠. 흥미로운 점은 팔란티어가 실적 발표 이, 삼 주 전마다 새로운 계약을 공개한다는 겁니다. 이른바 pre-earnings 모멘텀 패턴인데요. 이번에도 같은 흐름이 이어진다면 실적 발표 이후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백팔십팔 달러 저항선 돌파를 시도 중이며 이 구간을 넘으면 단기적으로 이백에서 이백십오 달러, 실적 서프라이즈 시에는 연말 이백삼십 달러 이상도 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애널리스트 목표가는 파이퍼 샌들러 이백일 달러, 뱅크 오브 어메리카 이백십오 달러, 웨드부시 앤 아이브즈는 이백 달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강점: 정부 민간 확장 가속화, 에이아이 플랫폼 에이아이피 도입 기업 증가, 최근 오 분기 연속 이피에스 서프라이즈. 리스크: 높은 valuation 피이알 칠십팔 배, 기관 비중 팔십사 퍼센트, 수급 변동성, 에이아이 경쟁사 진입. 팔란티어는 여전히 value 부담은 있지만 에이아이 생태계 확장과 실적 신뢰성 덕분에 에이아이 인프라의 핵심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십일월 실적 발표는 주가 재상승의 촉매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